김준혁 후보와 최민희 후보는 성적 저질 토크쇼 같은 발언에 대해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. 박정희 전 대통령 일본군 위안부 비하 논란을 빚은 김준혁 더불어민주당 수원정 후보가 유튜브에 출연해 이화여대 초대 총장이 해방 이후 학생들을 미군 장교에게 성상납, 성상납시켰다는 발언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 후보는 방송인 김용민 씨가 진행하는 유튜브에 출연해 이화여대 초대 총장 김활란 씨가 해방 이후 이화여대 학생들을 미군 장교들에게도 성상납시켰다며 확인되지 않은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. 그는 이 방송에서 본인 전공을 궁중문화의 애로문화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. 김 후보는 앞서 박 전 대통령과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성관계 가능성을 언급하고 수원 화성을 두고 젖가슴 유도라고 표현해 지탄의 대상이 됐습니다. 고구마 줄기처럼 캘수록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김 후보의 성적 말만, 성적 막말 대행진 끝은 도대체 어디입니까? 같은 당 최민희 경기 남양주 갑 후보도 인도인에 대해 히말라야의 정기를 받아 너무나 정력이 강한 탓에 인도 사람들은 몸을 감싸야 한다. 특히 여성들의 몸을 감쌈으로써 지나친 성욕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했다는 언론기고를 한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 그는 해당 글에서 서양 문화에 대해서도 왜 서양 영화가 노골적으로 벗기고 음담패설을 늘어놓고 음란, 음란 장면을 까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라며 성능력이 약하니까 자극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. 거의 인종차별적 인식과 왜곡된 성인식을 고스란히 드러낸 것입니다. 이 같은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의 성적 저질 토크쇼 발언들을 우리 국민들이 언제까지 참고 견뎌야 합니까? 두 후보는 하루빨리, 두 후보는 하루빨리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사퇴하십시오.